안녕하세요. 지극히 평범한 시민 지평시입니다. 요즘 병으로 인해서 좀 일찍 귀가하게 되고 해서 방송을 틀었습니다. 지금 이준석 이 당 대표의 행보하고 뜬금없이 윤석열 후보가 뭐 영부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준석 당 대표가 어떻게 보면 당에 해당되는 그런 행위들을 해서 뭐 어디 뭐 유튜브나 어디 방송을 보면 왜 그러는지 이유를 모르겠다고 그렇게들 다 얘기를 합니다. 뭐 정치바닥에서 뭐 이렇게 그걸로 먹고 사는 인간들이 그걸 어떻게든 파악을 해야지 못할 말도 아닌데, 항상 뭐 제가 생각하는 게 맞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 얘기는 안 해서 저는 저 나름대로 그냥 왜 이준석 대표가 그럴까, 그리고 뜬금없이 후보는 왜 영부인 얘기를 할까, 그거에 대해서 그냥 저 나름대로 한번 소설을 써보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 이쪽 입장에서는 그 지지율이다 뭐다 그냥 이렇게 쉬운 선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판때기가 참 좋게 형성돼 있으니까 병이다 부동산이다 뭐 여러 가지 해서. 근데 이 사건의 발단은 부인이란 말입니다. 유튜브 상에서 그 줄리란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학교를, 대학을 주위에 있는 사람은 단국대 천안 캠퍼스로 알고 있는데 또 어디 이렇게 공식 석상에 쓴 거 보면 경기대로 나와서 그거를 이제 알아보고 하는 과정에서 경기대 그 동기들이 성형 전의 모습을 얘기를 하고 그 사진을 구하고 뭐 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기자하고 얘기를 하면서 나는 줄리를 하고 싶어도 할 시간이 없고, 그리고 이 학위를 따느라고 정신없이 살았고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 하면서 이제 줄리라는 이름이 그냥 회자됐죠. 그러면서 그래? 진짜 인생을 그렇게 살았단 말이야 하면서 학력을 까보기 시작했죠. 논문하고. 그러니까 논문 문제 생기고 뭐 여러 가지 지금 그런 과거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 이게 원래 그 상대 당이나 이런 데서 그 후보의 부인에 대해서 과거에 무슨 뭐 그런 말을 꺼내는 것조차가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이제까지 현실에 있어서. 그리고 설사 그런 얘기가 돈다고 하더라도 그걸 입에 올리는 순간 역풍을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본인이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냥 회자가 돼버리는 거죠, 쉽게.
그러면 본인이 나와서 어떤 해명을 이렇게 딱 확실히 해버리면 되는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닌 것 같단 말이죠. 뭐 학력이다 뭐 여러 가지에서. 그래서 또 한 번 뭐 전화 통화를 했더니 또 이제 또 그거 또 난리가 이제 또 더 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자기 실수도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지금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죠. 검찰에서만 있다 보니까, 예? 지금 윤핵관이나 무슨 지금 서초동 팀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자기 살던 대로 그냥 이걸 어떻게 뭉개고 어떻게 조작을 하든 뭘 하든, 예? 이걸 방향을 틀거나 뭐 해서 이렇게 내가 사과했으면 끝나는 거지. 근데 사과도 사과 같은 태도가 아니니까 더 역격하고. 그러니까 지금 뜬금없이 뭐 영부인이라는 호칭을 안 쓰고, 그걸 뭐 자기가 얘기를 해. 일반화된 단어인데. 예? 그럼 뭐라고 그래, 그럼. 여왕마마라고 하나? 왕자 쓰고 다니니까? 옆에 내려갈 수는 없잖아. 근데 뜬금없이 얘기를 하면서 뭐 제2부속실을 없애고 뭐 그러면서 이 말만 하긴 좀 뻘쭘해서 그런지 뭐 민정수석도 뭐 없애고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대통령 되면 자기가 직접 뭐 알아서 하겠다는 얘기지. 자기가 잘 아는 데니까. 제가 보기에 이런 얘기 나오는 거로 봐서 영부인 얘기를 꺼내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로 봐서 제가 보기엔 뭐 큰 게 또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 미리 선수를 치는 것 같은데, 에? 그래서 이게 해명이 안 되니까 다 망하게 생겼거든 지금. 그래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또 하는 거 아닌가. 에? 그 뭐 대장동인지 뭔지 뭐 돈 받은 50억 클럽 뭐 이런 거 쭉쭉 나와도 그거 다 사법부에 있던 인간들 아니에요. 하여튼 그 명단에 포함된 사람들이 거의 다. 근데 그걸 피해자식으로 이재명이가 설계해서 이렇게 된 거니까 50억 클럽은 모르겠고 이재명이가 이렇게 한 거다. 이건 저 혼자 그냥 상상입니다. 제가 보기에 윤석열 후보 뭐 본인이 하고 싶든 안 하고 싶든 간에 뭐 어떤 팀이 됐든 지금 이거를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제가 보면 방법이 없어요. 더 나오면은 이제 거의 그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소설로. 늦은 나이에 만나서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그 과거를 모른다. 학교를 어디 나왔는지 그걸 어떻게 아냐. 그냥 그런 점 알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정치한다고 해서 나오니까 막 이상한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제 본인의 얘기를 들어봐서 이제 그걸 믿었는데 이게 한두 가지 얘기도 아니고 본인이 얘기했던 거하고 지금 상황이 좀 계속 안 맞아서 이상하다. 그래서 신뢰감이 무너졌다. 그래서 당분간 별거하기로 했다. 요 얘기 밑밥 깐 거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영부인. 이란 말을 쓰지 마라. 제2부속실을 없앤다. 그 청와대 같이 안 들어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청와대 들어갔는데 어떻게 영부인의 공적인 그 활동이 있는데 거기에 그걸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일정이나 스케줄이나 전부 다, 에? 제2부속실에서 하는 건데 그걸 안 하겠다는 얘기는 같이 안 들어가겠다는 얘기죠. 만약 자기가 대통령이 된다는 가정하에 그걸 발표를 하겠다는 얘기죠. 근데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제가 대통령 되더라도 부인, 뭐 저는 자식은 없으니까 부인은 그냥 청와대에 안 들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국민들이 뭐 청와대 들어가든 그 뭔 의미가 있냐고. 아마 그러려고 밑밥 까는 거 아닌가. 그리고 또 이준석 이 당 대표는 왜 자꾸 이러냐, 대표가 돼가지고 다 자기 장치하는 겁니다. 이거 전부 다 제가 소설입니다. 생각하는데 전부 다 방송에서 얘기를 안 해주니까 왜 그러는지 이 사람이. 에? 정치 10년하고 당 대표인데, 영선 대표인데, 그러면 이 친구는 당내의 그 지지보다는 일반 국민들, 당원과 일반 국민들의 지지로 해서 당원이니까 그거구나 참. 당원들의 그 지지로 인해서 당대표가 된 거 아닙니까? 에? 이 정치권이 좀 물갈이가 돼야 되겠다는 그런 기대치를 안고서 대표가 된 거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자꾸 그 벼랑 끝 전술을 씁니다. 거의 살수를 날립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뭐 맺힌 것도 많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깝니다 지금. 그리고 1차 때는 김종인 그 위원장을 뭐 모시기 위해서 그때 결렬됐으니까 윤핵관들이 못 들어오게 하니까 합류시키기 위해서 생쇼를 했죠. 어? 선대위 발족 바로 전주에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게 하면서 윤석열이는 또 둘이 뭐 술 한잔 먹고 뭐 하면서 뭐 에? 이준석이가 하란 대로 다 하겠다고 뭐 자기는 배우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했지만 실제적으로 그렇게 안 돌아갔다는 얘기죠. 에? 그러니까 과거 저기 문재인 대통령 때 광창 팀이 있듯이 여기도 지금 서초동 팀이 뒤에 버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검찰에서 물 먹었던 자기가 믿을 만한 그나마 순장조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빨이 안 먹힌단 말이죠. 근데 뒤집어 쓴단 말이지.
누가? 이준석하고 김종인이가. 그럼 김종인 이 양반이야 뭐 나이 나이 그러지만 이준석이 창창한데 아직 앞으로. 그러니까 일단은 자기가 이제 칼바지 되게 생겼으니까 소모품 되고, 그러니까 지금 2차로 지금 들이박은 겁니다. 예? 그래서 당 대표로 외곽에서 김종인 그 대표가 선거위원장이 장악할 명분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또 어리버리한 또 이 윤석열은 또 가서 덜썩 손잡고 알아서 해주십시오 그러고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러면 왜 이 김한길, 뭐 김병준 뭐 그 사람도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이 사람도 그러지만 왜 이 사람을 데리고 옵니까? 김병준하고 김한길 정도 되는 사람이 김종인 그 양반 말을 듣고 따라할 것 같습니까? 전혀 아니거든요. 제가 보기에. 예? 데리고 온 이유가 있죠. 이 사람이 면면이 보십시오. 여기 노무현 대통령 있지, 안철수 있지, 예? 여기로 가면 또 문재인 있지, 예? 그리고 뭐 신지혜인가? 뭐 그 친구 페미니스트 그 친구 녹색당 그 친구도 뭐 입당은 안 했으나 또 도와준다고 왔잖아요. 왜 정치적 목숨을 여기다 겁니까? 그 친구들이 할 일 없다고. 예? 왜 이 사람들이 왜 정치꾼들이 정권 교체를 원합니까? 예? 대통령이 바뀌어서 나머지 권력들을 자기가 뜯어먹기 위해서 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무슨 명분이 있습니까? 정권 교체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뭐 밝아진다는 그런 보장이 있습니까? 그리고 오늘 전라도 가서 또 묘한 소리를 합니다. 윤석열이가 국민의힘 선뜻 내키지 않았으나 민주당 몫과 부득이 선택. 예? 아니, 국민의힘 대표가 이런 얘기해도 되는 거야 지금? 아니, 대선 후보가? 응? 그러고서 뭐라 그럽니까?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뭐 민주당 사람들과도 같이 이 정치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대통령 여소야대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신당 창당했다는 얘기죠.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러려고 데리고 온 거고. 선거에 지든 이기든 이기면 이기는 대로 자기 세력화시키기 위해서 창당하는 거고 신당으로. 지면 살아남기 위해서 신당을 만들어야죠. 자기가 정치에 살아남으려면. 안 그런가요? 그러면은 제 생각이 맞다고 그러면 어차피 신당을 창당한다고 그러면 대통령이 되든 안 되든 김종인과 이준석이는 팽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준석이는 지금 투쟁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이거를 저같이 생각한다 그러면 꿰차고 있으니까 어차피 이것들이 어? 선거에 지들이 이거는 우리 이용만 해먹고 어? 지들은 신당 창당해서 어? 선거에 이기면은 권력 지들이 갖고 깨지면은 아까처럼 또 피의자 코스프레해서 뒤집어 씌워서 내보내면서 신당 창당할 텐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만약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지금 이준석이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김종인 그 사람이 어떻게 선대위를 어떻게 장악을 해서 선거를 뭐 이기든 뭐 이런 걸 원한다고 하겠죠. 그러면서 겁박을 하는 거죠. 내가 나왔듯이 나는 당 대표니까 나도 당 대표라지만 선거 앞두고 김종인 선거 위원장이 나가면 선거 뭐 이길 수 있겠냐 하면서 겁박을 하는 거죠. 전 그렇게 보이는데 정권 교체를 하더라도 우리 말을 들을래 윤핵관 말을 들을래 이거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이도저도 안 되면 이준석이는 김종인과 같이 또 신당 창당을 해야죠. 저는 그렇게 보는데 그래서 지금 전략에 싸우는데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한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자기가 이제 밖에서 그 안에서 그럴 수는 없잖아요. 자기가. 그러니까 나와서 당 대표로서 씹어대는 거죠, 이제. 윤핵관들을. 이제 이런 뭐 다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 이름까지 딱 대놓고서 하잖아요. 예? 좀 지나면 이제 서초동 팀 얘기까지 나오겠죠. 뭐 모르겠습니다. 제 예상이 맞을지 안 맞을지는 뭐 이거야 뭐 워낙 급박히 돌아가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밑밥들 지금 서로 깔고 있는 건데 그 특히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 부인 얘기를 왜 해요? 갑자기 뭐 제2부속실 뭐 에? 없애고 사모님이라고 불러? 영부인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남이야 부르든지 말든지 그걸 왜 그러는데? 에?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밑밥 까는 거예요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니까 소설이니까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좀 지나봐야죠. 예, 감사합니다.